자, 대출 규제 아무리 풀어준다고 하더라도 이 DSR 때문에 대출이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잘 보면 DSR도 예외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한번 자세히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지난 몇 년간 부동산 규제의 핵심은 종부세 강화가 아니었습니다. 전매 제한도 아니었고요. 바로 이 대출 규제였습니다. 강력한 대출 규제. 자, 그래서 집을 사고 싶어도 현금이 없으면 집을 못 샀죠. 자, 그런데 바로 지난주였습니다. 정부가 이 대대적인 대출 규제 완화를 발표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앞으로 얼마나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건지 오늘 한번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동안 이 다주택자가 규제 지역 내에서 집을 살 때 대출은 아예 원천 봉쇄가 됐었습니다. 자, 바로 저거네요. 그래서 뭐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 내에서 뭐 2주택 이상이라 그러면 LTV가 어떻게 되죠? 0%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비싼 집을 사도 대출은 일체 되질 않았습니다. 자, 근데 이걸 앞으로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주택자가 규제지역 내 주택 구입 목적으로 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동안에 LTV 0을 적용했습니다만 앞으로는 30%까지, 즉 10억짜리 집을 사면 3억까지는 대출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비규제 지역에서는 60%까지 해주는데 이거는 그대로 동일하게 적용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이 집을 살 때 이 30%까지는 대출을 해주겠다. 이게 바로 이번 정부의 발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적용됐던 규제도 또 저런 게 있었죠. 저 주택 임대사업자나 혹은 매매사업자에 대해서는 아예 전 지역 불문하고 규제 지역이든 비규제 지역이든 무조건 이 주택담보대출을 아예 봉쇄를 했는데요. 앞으로 이것도 허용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그동안 이런 규제를 적용했던 것은 바로 주택 임대사업 하지 마라. 더 이상 집 사서 임대주택 등록하는 거 하지 마라. 이런 메시지였고요. 그리고 일반인들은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바로 주택 매매 사업자들도 있습니다. 집을 샀다 팔았다 하면서 차익을 남기는 것을 사업 목적으로 하는 그런 사업자들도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주택 매매 사업자들은 이 대출 이자도 이 필요경비로 인정을 받기 때문에 또 이런 측면에서 이 매매 사업자로 등록을 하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이런 임대사업자와 주택 매매 사업자에 대해서는 그동안 이 주택담보대출이 아예 원천 금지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도 앞으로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규제 지역 내에서는 LTV 30%까지 대출을 해주고요. 그리고 비규제 지역에서는 지금은 안 됩니다만 앞으로 60%까지 대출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범위 내에서는 돈을 빌려서 집을 사서 뭐 주택 임대사업도 하고 주택 매매 사업도 하라는 게 바로 정부의 방침이 되겠습니다. 자, 저 60%의 의미가 작지 않습니다. 지금 규제지역이 많이 해제가 됐죠. 그래서 서울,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정도를 빼고는 다 비규제 지역이거든요. 그 지역 말고는 다 이 주택 임대사업자나 매매사업자에 대해서 60%까지 대출을 해준다는 의미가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은 집을 구입하려는 목적, 구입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우리가 이렇게 집을 사는 사람도 있지만 이미 가지고 있는 집을 이용한 주택담보대출도 있거든요. 이것도 그동안 규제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대대적으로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자, 우선 이게 본인 집에 이 세를 줬다가 세를 내보내려면 임차보증금을 반환해야 되죠. 이럴 때 돈이 없으면 이제 대출을 받는 그런 대출도 있는데요. 바로 이런 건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몇 년 동안 부동산 규제로 인해서 이런 류의 대출에 대해서 많은 규제가 있었습니다. 자, 우선 이게 15억이 넘는 투기지구 그리고 투기과열지구에 대해서는 이런 주택담보대출을 2억 원까지밖에 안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전입 의무도 있었습니다. 이게 규제지역 내 9억 원 초과 주택에 대해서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반드시 전입을 해야 되는 그런 의무도 있었습니다. 자, 한마디로 이 대출 받아서 전세보증금 돌려줬으면 그 집에 네가 들어가서 살아라. 반드시 전입해라. 그런 의무도 있었습니다. 자, 저 3번도 큽니다. 자, 바로 다주택자가 이 규제 지역 내에서 저 목적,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반드시 주택 하나는 팔도록, 다른 주택은 팔도록 하는 다른 주택 처분 의무 각서를 쓰도록 했었죠. 자, 한마디로 세준 거 보증금 돌려주면 너희 집 들어가고 나머지 다른 집은 팔아라, 이런 메시지였는데요. 이런 것도 굉장히 강력한 부동산 대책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은행이 이걸 주기적으로 확인해서 일정 기한 내에 팔지 않으면 이 기한의 이익을 상실해서 바로 대출을 갚도록 하고, 만약 대출을 갚지 않으면 뭐 연체이자도 물리고 각종 불이익을 주는 그런 강력한 규제가 그동안 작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3주택자라고 하면은 바로 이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은 아예 규제지역 내에서 금지가 됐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말씀드린 각종 1, 2, 3, 4번의 규제가 앞으로는 완전히 폐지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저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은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뭐 전입 의무라든지 아니면 뭐 주택 처분 각서라든지 이런 제한들이 모두 없어지게 됩니다. 뭐 그렇다고 무작정 대출이 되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죠. LTV와 DSR 범위 내에서는 그런 각종 지금까지 있었던 규제들은 해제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저것도 굉장히 크다고 봐요. 자, 우리가 집을 살 때 그 주택 구입 자금이 필요해서 주택담보대출도 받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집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목적으로 대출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바로 그런 걸 통칭해서 생활안정자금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주택 구입 목적 이외에 다른 목적들을 생활안정자금이라는 이유로 대출을 해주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부동산 대책의 일환으로 이 액수가 굉장히 제한이 됐었죠. 그래서 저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은 2억 원까지만 현재 가능합니다. 본인이 뭐 50억 원짜리 집을 가지고 있어도 무조건 2억 원까지만 그동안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한도 역시 없어집니다. 물론 없어진다 하더라도 저 LTV와 DSR 규제는 따르게 됩니다. 모든 주택담보대출에서 이 LTV와 DSR 규제는 반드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외에 붙는 각종 규제들은 이번에 모두 해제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실 그동안 이게 생활안정자금으로 2억 원까지 묶어놔서 굉장히 이런저런 편법이 판쳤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아파트 같은 데 보면 이 엘리베이터의 대출 상담사들이 이렇게 쪽지 같은 거 붙여놓거든요. 그래서 대출 문의를 해보면 저 2억 원 규제를 이런 식으로 풀라고 안내를 해줬습니다. 생활안정자금 목적으로는 2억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당신이 이 개인 사업자를 내서 마치 개인 사업자의 돈이 필요한 것처럼 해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이 2억 원 규제 한도를 피할 수 있다. 이런 편법들이 굉장히 판을 쳤는데요. 앞으로는 굳이 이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LTV와 DSR만 맞는다고 하면 이런 2억 원 한도 없이 돈을 좀 더 빌릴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까지 저 생활안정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은행에 각서 하나를 써야 됐습니다. 뭐였냐면은 집을 구입하지 않겠다는 그런 각서였습니다. 당신이 분명히 주택 구입 목적이 아니라 생활안정자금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받기 때문에 이 돈으로 집을 사지 않는 것은 약속을 해야 된다라는 각서를 써야 됐습니다. 그래서 은행이 이걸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서 만약에 집을 산 게 발각이 되면 불이익도 주고 기한의 이익을 상실해서 대출을 갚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한도가 이번에 2억 원이 폐지되면서 이 기존에 썼던 이런 각서들, 그리고 앞으로도 과연 각서를 쓸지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으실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정부가 명확한 입장이 없습니다. 자, 지금 전체적으로 이 다주택자들에 대해서도 대출 규제를 푸는 마당에 이런 규제가 과연 필요할 것이냐, 이것도 풀 것이다라는 예상도 있는 반면에 이게 사실 취지는 맞지 않거든요. 분명히 집을 살 때 빌리는 그런 대출들이 있는데 이 생활안정자금으로 빌려서 집을 산다는 건 좀 맞지 않는 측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각서를 쓰는 규제가 유지될 가능성도 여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의 명확한 입장이 나오면 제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택담보대출을 기존에 가지고 있는데 다른 좋은 조건으로 이 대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대환할 때 문제가 되는 게 역시 또 DSR 규제입니다. 이 DSR 규제가 계속 강화가 됐거든요. 과거에는 없다가 도입이 되고 이 기준이 뭐 50에서 40으로 낮아지고 계속 강화가 됐습니다. 그런데 새로 대환을 하게 되면 이게 새로 바뀐 강화된 DSR 기준이 적용이 되거든요. 그러면 대출 액수가 줄거나 아예 대출을 못 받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아예 좋은 조건으로 대환하는 게 불가능했는데요. 정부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외를 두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원칙적으로 대환을 할 때는 이게 신규 대출로 봐서 이 대환할 때의 시점에 DSR, 강화된 DSR 기준을 그동안 적용을 해왔는데요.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게 기존 대출 시점의 DSR, 즉 예전에 받았으면 DSR이 아예 적용이 안 되고요. 그리고 예전에 그 완화된 DSR이 적용되는 것으로 적용을 해서 그렇게 해서 대환을 해주도록 그렇게 허용을 하도록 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는 딱 1년만만 해줍니다. 딱 1년간만 이런 혜택을 주고요. 또 하나 더 중요한 거, 바로 증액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기존에 3억을 빌렸다 그러면 이 3억을 대환하는 범위 내에서만 DSR에 대한 예외를 인정을 해주고 뭐 3억을 4억으로 늘리는 식의 증액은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서민 실수요자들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이 있죠. 그런데 저것도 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저런 뭐 부부합산 연소득 9천만 원 이하의 뭐 무주택 세대주 이런 서민 실수요자 요건을 갖출 경우에 지금 현재는 이 규제 지역 내에서 주택 구입 목적으로 최대 6억 원까지만 대출이 됐는데 앞으로 6억 원의 기준도 없어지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도 이 LTV와 DSR 한도는 여전히 적용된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대출 규제 완화 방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이런 방안 보면서 굉장히 반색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동안 이 대출 규제 때문에 하고 싶은 걸 못했는데 앞으로 이런 규제가 풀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좀 할 수 있다라고 반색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습니다. 자, 막상 은행에 가면 대출이 안 되는 이유가 저런 규제도 있지만 요즘에 강화된 DSR 규제 때문에 안 되는 건데 저 DSR 규제가 그대로 있으면 저게 무슨 소용이냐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자, DSR이라는 게 과연 도대체 뭐냐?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겠습니다. 자, DSR은 이게 과거에 가계부채 대책으로 처음에 나왔던 DTI를 좀 더 정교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하는 건데요. 좀 복잡해 보이지만 뭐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출 잔액이 1억 원 이상 있으면 무조건 DSR이 적용이 되는데요. 자, 우선 개인이 가진 모든 대출을 다 더합니다. 자, 과거에 DTI는 주택담보대출만 했죠. 그런데 저 DSR에서는 모든 대출을 원칙적으로 더해서 그거의 연간 원리금을 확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기에는 기본적으로 뭐 주택담보대출도 있지만 뭐 신용대출도 있고요. 심지어 카드론 같은 것까지 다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것의 원리금을 뭘로 나누느냐? 바로 본인의 연소득으로 나눕니다. 자, 그래서 은행의 경우엔 이게 40%를 못 넘도록 했고요. 그리고 비은행의 경우엔 50%를 못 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로 은행 창구에서 이 대출을 거절당한 이유가 저게 40%를 넘기 때문에 DSR 규제 때문에 거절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연소득이 5천만 원이라 그러면 저 모든 대출의 원리금 상환액이 40%, 즉 2천만 원을 넘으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뭐 30년 만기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다 그러면 만약 연봉이 한 5천만 원 정도 되면 3억 이상은 절대 못 받습니다. 바로 이 DSR 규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무슨 뭐 30대 직장인이라 그러면 뭐 9억짜리 집을 산다 그러면 DSR이 뭐 적용돼서 3억까지밖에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6억은 현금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뭐 신용대출을 좀 더 받으면 뭐 늘어나긴 하겠습니다만 신용대출은 바로 DSR의 저 분자에 포함되기 때문에 또 그만큼 또 주택담보대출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런 굉장히 강력하고 촘촘한 DSR 규제 때문에 이 은행 창구에서 많은 분들이 거절을 당하고 있죠. 그래서 참 불만이 많습니다. 자, 특히 이제 불리한 분들이 이 소득이 현재 많지 않은 이 사회초년생들이죠. 그래서 정부가 작년부터 이 사회초년생들에게 좀 예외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초년생들은 현재 소득보다 앞으로 미래 소득이 좀 늘어날 분들인데 이런 미래 소득도 현재 DSR에서 다소 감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20세부터 24세라 그러면 현재 소득의 52% 정도를 미래 소득으로 잡아주고요. 그리고 30에서 34세라 그러면 현 소득의 13% 정도를 미래 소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이런 혜택을 준다 하더라도 현재 집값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런 DSR 40% 규제가 적용되는 한 대출을 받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집을 사기 위해서는 많은 현금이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이 정부가 이 대출 규제를 굉장히 완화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앞으로 이 부동산 경기가 좀 더 꺾이고 부동산 상황이 심각해진다고 하면 이 DSR 규제를 좀 더 완화할까요? 자, 다양한 예상이 가능합니다만 저는 DSR 규제가 뭐 약간은 완화될 수 있습니다만 이 DSR을 완전히 폐지한다는 그런 의미의 대출 완화는 없을 것으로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DSR 규제라는 건 사실 부동산 대책으로 나온 건 아니거든요. 그동안 최근 몇 년 동안 심각해졌던 이 가계부채 대책으로 이 금융당국이 고안해낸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이 부동산 경기가 어렵다 하더라도 DSR 규제를 완전히 폐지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봅니다. 자, 예전만 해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박근혜 정부 때만 해도 저런 DSR 규제가 없었거든요. 오로지 LTV 규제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10억짜리 집을 산다 그러면 소득과 관계없이 뭐 7억 원 이렇게 돈을 빌릴 수가 있었죠. 그리고 나머지 3억은 뭐 부모님한테 빌리고 뭐 신용대출 받고 해서 집을 살 수 있었습니다만 저 DSR 40%가 유지되는 한 앞으로 이런 일들은 앞으로 계속 가능하지 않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너무 또 빡빡하게 살면 안 되죠. 그래서 이 DSR이 강력하게 작동을 하고 있지만 잘 보면 또 DSR이 예외가 되는 그런 대출도 또 적지 않습니다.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저표인데요. 예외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표 두 개로 만들었습니다. 우선 올해 선풍적인 인기를 끄고 있는 바로 저거 1번 특례 보금자리론이 DSR 예외입니다. 자, 이거는 이 소득 요건이 없고요. 주택 가격이 9억 원 이하라 그러면 이 주택금융공사에서 굉장히 저리로 빌릴 수 있는 보금자리론이죠. 그래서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거 DSR 적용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건 올해까지만 됩니다. 1년만 한시적으로 적용을 안 하고요. 그리고 이 DTI는 적용이 됩니다. 그래도 뭐 신용대출이나 카드론이나 많은 분들은 DSR 적용 안 되기 때문에 특례 보금자리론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도 이 DSR 적용을 안 합니다. 원금은 포함을 안 합니다. 물론 이자는 DSR이 적용이 되지만요. 원금은 포함이 안 되니까 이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분양과 관련해서도 이 중도금 대출은 DSR 적용이 안 됩니다. 만약에 이게 중도금 대출까지 DSR 적용을 할 경우에 이게 분양이 쉽지 않을 겁니다. 자, 누구는 DSR 때문에 뭐 대출이 되고 누구는 안 되고 하면은 이게 분양이 굉장히 쉽지 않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정부가 예외를 인정을 해줘서 이 분양주택에서는 DSR을 중도금 대출은 적용을 안 하고요. 물론 나중에 입주할 때 잔금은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에서 이 돈이 필요한 게 바로 이주금이고요. 그리고 또 중도금이죠. 분납금이라고 하는 거죠. 분납금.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도 DSR 적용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뭐 관리처분 총회 이후에 이주할 때 받는 이주비 대출, 그리고 중간에 이 추가 부담금에 대한 대출 같은 경우에도 DSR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것도 만약에 DSR 적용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복잡해질 거예요.
어떤 조합원들은 이 DSR이 괜찮고 어떤 조합원들은 DSR 때문에 안 되고 하면은 아마 이게 재개발 재건축이 사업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정부도 이 부분에 대해서 특혜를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서민금융 상품들이 있죠. 새희망 올시, 바꿔드림론, 사잇돌 대출, 징검다리론 같은 것들도 이 DSR에서 예외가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300만 원 이하 소액 신용대출도 아까 DSR에는 신용대출 다 포함된다 그랬죠. 그런데 300만 원 이하의 신용대출은 포함이 안 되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본인이 꼭 돈 필요하다 그러면 저 7번하고 9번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보험 들었을 때 이 약관 대출이라는 거 있죠. 이 보험 계약을 질권으로 설정을 해서 받는 그런 대출인데요. 여기도 DSR 포함이 안 됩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자기 예금이나 자기 보험 상품을 이 질권으로 설정해서 대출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이것까지 DSR 규제 적용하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이 보험계약 대출과 저 예적금 담보대출은 DSR 적용이 안 된다. 이 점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뭐 할부나 리스도 당연히 DSR 적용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카드 현금 서비스도 DSR 적용이 안 됩니다. 이것도 좀 의외더라고요. 물론 카드로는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카드로 이 현금 서비스를 받는 건 DSR이 적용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웬만하면 이 카드 현금 서비스는 받지 마십시오. 이 금리도 높지만요. 이게 은행에서 대출 받을 때 고금리인 카드 현금 서비스까지 받는 걸 보니 재정 상태는 안 좋은 것으로 그렇게 봐서 은행에서 신용등급 깎거든요. 그래서 저 11번은 비록 DSR은 포함이 안 되지만 가급적 받지 않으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까지 DSR에 예외가 되는 그런 대출 종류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이 주택담보대출은 어쩔 수 없이 DSR 포함입니다. 그래서 현재라고 하면 무조건 40% 내로 맞춰야만 대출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본인이 주택담보대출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비법은 없느냐 이렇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뭐 특별한 비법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본인의 연소득입니다. 자, 자기가 뭐 대출 더 받고 싶다고 연봉 올려달라고 하면 회사에서 안 올려주죠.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요. 그런데 저 연소득에는 뭐 직장인의 경우엔 본인의 연봉도 있지만 다른 연소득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기타 소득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사업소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금융소득도 있을 수 있고요. 이런 소득도 연소득에 모두 포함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소득을 좀 망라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서류들을 세무서 가면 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소득들이 있다 그러면 그런 걸 좀 은행에 제출해서 본인의 연소득을 늘려서 DSR을 좀 늘려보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저희는 지금까지 정부가 최근에 발표한 이 대출 규제 완화 방안, 그리고 여전히 대출을 어렵게 하는 이 DSR 규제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에 대해서 풀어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